이번 시간에는 그 머신러닝의 다양한 학습 방법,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각각이 어떠한 그 용도로 활용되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도학습, supervised learning에는 크게 두 가지의 응용 분야가 있습니다. 하나는 데이터를 분류하는 분류 작업 또는 회귀, 데이터를 어떻게 맞추는 작업인데요. 그러니까 분류와 회귀 두 가지의 그런 그 응용 분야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도 학습이 쓰이는 분야가요. 분류라는 것은 classification, 말 그대로 분리하는 겁니다. 클래스별로 나누는 걸 얘기하고요. 회귀라는 거는 데이터 값을 그러니까 주어진 입력 값에 대한 출력 값을 맞추는 이러한 그 응용을 소위 회귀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한번 그 분류와 회귀를 좀 설명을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분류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관측치, 입력, 그러니까 관측된 그 sensing된 값이나 입력값 다 마찬가지입니다. 데이터죠. 데이터에 대한 범주형 반응값. 그러니까 categorical 그 response value라고 하는 거는 무엇을 얘기하는 거냐면 이것이 사과인지 배인지 어떤 그 명목상 nominal 값을 갖게 하는 거죠. 그런 그 객체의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대상을 나타내는 지칭하는 범주에 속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 알고리즘은 다 분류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뭐, 과일을 보여주고 그게 무슨 과일인지를 맞춘다든지, 숫자를 보여주고 그게 어떤 숫자인지를 얘기한다든지 등등이죠. 그래서 그 예측하는 값은 사실은 불연속적인, 이산적인 값입니다. 즉, 실수가 아니라 어떤 정수형 또는 어떤 그 범주형 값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전제 조건이 뭐냐면 응답 값은 개별 클래스로 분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그러한 상황에 적용될 수 있는 분야가 바로 분류라는 classification이라는 분류입니다. 아주 대표적인 예가 문자 인식입니다. 사실은 필기 문자를 사람이 쓴, 손으로 쓴 handwritten 그 캐릭터 또는 글자를 이게 무슨 글자인지를 인식하는 겁니다. 숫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편에 써 있는 주소를 자동적으로 그 해석하고 인식하는 그런 분야가 사실은 이 분류 분야의 한 그 특정 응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에 반해서 회귀, regression. 사실은 이 단어 자체가 그 의미하는 바는 좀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이거는 역사적인 이유 때문에 이렇게 쓰이는데요. 그 수학적인 알고리즘 자체가 regression이라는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걸 번역하다 보니까 이렇게 회귀라고 되어 있고요.
이 회귀라고 하는 응용 분야는 뭐냐면 그 주어진 자료, 관측치거나 입력값에 대한 수치적인 그 연속된 수치값입니다. 반응값을 예측하는 겁니다. 즉 지속적인 가치를 예측한다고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그 위치나 크기나 연령, 얼마 오래됐느냐에 따라서 집 가격이 다르겠죠. 근데 그 값은 그 discrete한 값이 아니라 연속적인 값 중에 하나일 겁니다. 그런 것을 그 예측하는데 뭐 주식 가격 예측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즉 주어진 그 자료로부터 어떤 값을 그 정수값이 아니라 실수값을 예측하는 것을 회귀라고 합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예를 좀 그래픽하게 한번 살펴보면 이와 같은 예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여기 분류하는 예인데요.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는 그 강아지들의 그 키하고 height하고 웨이트, 몸무게에 따른 그 분류 작업을 한번 해본 겁니다. 지금 이 세 가지 종류의 강아지 데이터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치와와 자료, 그리고 닥스훈트 자료, 그리고 비글 자료가 있네요. 자, 이와 같은 자료를 가만히 보면 어떻게 돼요? 그 치와와는 몸무게와 그 키가, 높이가, 크기가 요 정도 사이즈고요. 그리고 닥스훈트는 이 정도 사이즈, 그리고 비글즈는 이런 건데 새로 이것을 가지고 학습을 했을 경우에 만약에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으면은 얘는 치와와인지 닥스훈트인지 비글인지 예측을 할 수 있겠죠. 어떻게? 이미 알고 있는 그러한 자료들의 기초에서 어디에 그 몸무게와 그 키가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 이런 것을 분류 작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분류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훈련된 자료가, 그러니까 훈련에 사용되는 그런 데이터와 그 데이터의 값의 그 소위 결과값, 얘가 치와와인지 닥스훈트인지 비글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데이터 사인이 필요한 거죠. 자, 이런 것이 분류 작업이고요. 회귀 작업은 이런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자료는 그 샘플 그림은 그 집 크기에 따른 가격 데이터입니다. 이 데이터라고 하는 거는 좀 빨간색 X표로 되어 있는 건데요. 지금 수평축이 그러니까 제곱피트라는 단위로 표현된 집의 크기고요. 넓이겠죠. 집의 넓이고 그리고 요 수직축은 집 가격 1000불 단위로 표현된 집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10만 불, 20만 불, 40만 불 이렇게 표현된 건데 그 데이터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 경우에 어떤 새로운 값이, 그러니까 크기가 나타나면 그 크기의 집은 가격이 얼마일까 예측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문제를 푸는 걸 회귀 문제라고 하고요. 이런 회귀의 문제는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 주어진 그 빨간색 X표로 나타낸 요 점들로부터 집 가격의 그 소위 경향, 트렌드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즉, 뭐 1번 간단하게는 이 직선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는 요 2번 곡선으로 이렇게 휘어진 곡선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즉 어떤 모델을 사용하든지 간에 모든 지점마다 값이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제가 1500 square feet짜리 집을 하려고 하면은 그 예측되는 값이 즉 25만 불이거나 30만 불이거나 하는 값을 예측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해요? 이미 알고 있는 요 빨간색 점들로부터 우리가 회귀라는 과정을 거쳐서 예측, 트렌드를, 그 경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학습 방법이 바로 회귀 방법입니다. 둘 다 지도학습인 거죠. 왜 지도학습이라 그래요? 주어진 입력값과 입력값에 해당되는 결과값을 우리가 다 주기 때문에 지도학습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에 반해서 이번에는 비지도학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비지도학습은 unsupervised learning인데 비지도학습에 속하는 응용 분야는 제법 다양하게 있어요. 즉 군집화라는 응용 분야가 있고요. 그리고 연관 규칙이라는 그 응용 분야가 있고요. 이상 감지 또는 탐지라는 그 응용 분야도 있습니다. 이 비지도 학습에서는요, 충분한 labeling된 훈련 데이터가 얻는 게 어렵거나, labeling이라는 거는 그 소위 훈련 자료의 입력과 출력, 출력값이 labeling인데 이 labeling이 된 출력값을 얻기가 힘든 경우 또는 너무 비싼 경우에 이런 방법이 쓰고요. 또는 때때로 출력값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그 labeling이 안 된 학습 데이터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리즘에 제공하는데 자체적으로 알고리즘이 데이터를 분류 또는 분리하는 것을 비지도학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게 군집화인데요. 군집화는 그냥 데이터들만 주어진 겁니다. 그 데이터들이 주어졌을 때 그 데이터가 몇 개의 클러스터, 영어로는 군집을 클러스터라고 그러는데 이 부분 그룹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subgroup으로 나눌 수 있느냐. 즉 우리가 과일들을 굉장히 많이 주어져 있는데 이 과일의 모양을 보고 또는 크기나 색깔을 보고서 다양한 분리를 할 수 있겠죠. 아, 이건 사과, 또 그러니까 이름을 안 붙여도 됩니다. 사과처럼 생긴 것들, 소위 뭐 또는 그 파인애플처럼 생긴 것들, 또는 그 바나나처럼 생긴 것들, 이런 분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거는 군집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군집화와 마찬가지, 그러니까 또 다르게 비지도학습 중에 하나는 연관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 이 연관 규칙은 association rule이라는 그 영어 단어를 해석한 겁니다. 연관되어 있는 것들의 규칙을 찾아내는 겁니다. 어떤 항목이 또 다른 어떤 항목을 동반하여 등장하는지에 대한 연구를 하는 건데 주로 유통 그 거래 데이터에서 구매 항목들 사이의 연관성에 대한 규칙을 추론하는데 많이 활용되고요. 장바구니 분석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상에서, 그러니까 인터넷 쇼핑몰에서 쇼핑을 하게 되면은 보통 이러한 아이템을 산 사람들의 관심을 가졌던 또 다른 소위 품목들 리스트가 나오죠. 이런 것들이 바로 연관 규칙을 찾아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당신하고 비슷한 사람들은 어떤 그 상품에 또 관심이 있었는지 대부분이 맞는 경우가 많아요. 관심 상태가. 그러한 그것은 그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데이터들 간에 연관된 규칙을 찾아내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연관 규칙 또 비지도 학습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하나, 이 비지도 학습의 응용 분야 중에 하나가 이상 감지라는 게 있습니다. 즉 주어진 데이터 세트 내에서 이상한 거를 찾아내는 겁니다. 조금 특이한 값을 찾아낸다고 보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그 은행 거래에서 사기 행위를 식별하는 것이 있는데, 그 유럽과 미국을 여행하는 동안에 상대적으로 적은 그 금액으로 그 많은 거래가 있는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나이지리아에서 미화 1만 달러 그 뭐 거래가 의심될 수 있다. 뭐 이런 예를 하나 지금 드는 건데요. 즉 그 얘기는 뭐냐면 보통으로 일어나지 않는 그러한 행위가 발생했을 때 그거를 그 뭐 소위 그걸 뭐 범죄 행위로 우리가 그 찾아낼 수 있는 것 같은 겁니다. 자, 그래픽하게 좀 설명을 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군집화 설명 그림을 한번 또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군집화 같은 경우에는 그 데이터 자체만 줍니다. 답이 없는 겁니다. 지금 원본 데이터가 왼쪽에 있고요. 오른쪽에 군집한 데이터가 있어요. 사실은 수평축, 수직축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가 이전에 한번 살펴봤던 강아지의 몸무게와 그리고 또 그 크기의 그러한 그 점들의 집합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근데 어쨌든 이게 어떠한 자료든지 간에 데이터들의 그런 그 분포 상황을 보면 아, 여기에 한 그 덩어리의 데이터가 있고 또 다른 덩어리의 위쪽이 또 있고 그 나머지에 또 데이터가 있네 라고 우리가 시각적으로 알 수 있죠. 사실 시각적으로 우리가 분석하는 거는 이 점들의 공간적인 위치의 그런 유사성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군집화 과정을 거치면 이 데이터들은 이렇게 빨강색 그룹, 초록, 파란색 그룹, 초록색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는 겁니다. 이 군집의 개수는 당연히 우리가 마음대로 줄 수 있고요. 그거는 알고리즘으로 잘 조정이 됩니다. 문제는 데이터 자체에 답이 없이 데이터들만 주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그 결과값으로 이렇게 무리를 만들어 주죠. 이런 것을 clustering, 이런 거는 비지도학습, 스스로 자기들이 그 기계 자체가 데이터로부터의 어떤 유사성을 찾아낸 거기 때문에 이런 것을 그 비지도 학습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 연관 규칙은 이런 예를 들 수 있죠. 어떤 그 소위 고객의 그 상품 구매 이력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니까 우유를 산 사람들의 70%는 빵도 샀고요. 우유를 산 사람들의 43%는 계란도 샀고요. 우유를 산 사람들의 29%는 또 이런 그 휴지도 샀다는 얘기입니다. Toilet paper, 화장실 휴지. 자, 그러면은 이런 분석을 통해서 아, 어떤 사람이 우유를 사러 왔어요. 그러면은 쇼핑몰에서 아, 이 사람이 그 빵을 살 확률이 72% 있으니까 여러 개를 보여줄 게 아니라 이 빵을 보여주면서 구매를 독려할 수가 있는 거죠. 또는 추천해 줄 수 있는 거죠. 즉 상품 구매를 도와주는 그 추천 시스템이 바로 이런 연관 규칙. 그런데 이런 연관 규칙에는 답이 있는 게 아닙니다. 즉 데이터들 간의 관련성, 연관성을 우리가 끄집어낸다 해서 비지도 학습 중에 하나로 이런 연관 규칙, 이런 그 찾아내는 것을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 하나 이상감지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 또한 비지도 학습입니다. 그냥 데이터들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세요. 이 데이터는 수평축이 뭐냐면 average purchase per week, 한 주당 사용하는 그러니까 구입 그 평균입니다. 사람마다 일주일간 쓰는 그러한 그 소위 그 비용의 차이가 있겠죠. 그 데이터와 purchase this week, 요번 주에 사용한 그런 액수, 그것의 점으로 표현하다 보면은 갑자기 요 삼각형 점만 다르게, 즉 평소에 사던 것보다 오늘 그 요번 주에 너무 많이 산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그 조금 이상 행동을 했다는 얘기는 그 credit card를 도난당해서 도난당한 크레딧으로 누군가가 사기 행각을 벌이는 거일 수가 있는 겁니다. Possible fraud, 즉 그러니까 사기의 어떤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전형적인 행동과 그것과 다른 값을 갖는 어떠한 데이터 값을 찾아내는 이런 것을 이상감지라고 그러고요. 그 소위 은행에서 그 카드 도용 당하거나 이러한 그 사기 행각을 감지할 때 그리고 감지돼서 사용자에게 그러한 그 경고를 알려주기 위한 방법으로 많이 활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그 비지도 학습에는 군집화라는 알고리즘과 그러니까 그 응용 분야와 연관 규칙 알고리즘 그 응용 분야와 그리고 이상 감지 응용 분야, 이런 세 가지가 대표적인 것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강화학습을 또 한번 살펴볼까요? 강화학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보상을 극대화하기 위한 특정 환경 내에서의 행동 공간에서 행동을 선택하는 방법을 에이전트에게 가르치는 기계학습 방법의 한 분야라고 우리가 조금 컴팩트하게 설명을 하면 그렇습니다. 즉, 그런데 이런 강화학습에는 특징이 있어요. 필수 요소 네 가지가 항상 있어야 됩니다. 강화학습을 하려면. 이거는 굉장히 잘 알려진 그러한 네 가지 워딩이 있는데요. 에이전트라는 게 필요하고요. 환경이 필요하고요. 동작이 필요하고요. 보상이 필요합니다. 즉, 에이전트가 결국은 지정한 어떤 작업을 수행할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결국은 이 에이전트를 훈련시키는 게 우리의 목적이에요. 강화학습에서는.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에이전트라는 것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환경을 바라봅니다. 즉, 에이전트가 작업을 수행하는 실제 또는 가상 공간이고요. 그 환경에서 어떤 동작을 취하게 되죠, 에이전트가. 그래서 에이전트가 수행한 이 동작 또는 이동으로 환경의 상태가 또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에이전트가 게임 플레이어가 되는 거고요. 게임 소위 화면이 환경이 되는 거고, 동작은 뭐 키보드를 우리가 어느 걸 눌렀느냐죠. 위로, 앞으로, 뭐 좌로, 우로. 그러면은 그 캐릭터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환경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작에 의한 그 결과가 보상으로 주어지는데 리워드라 그래서 이게 긍정적일 수도 있고 부정적일 수도 있습니다. 즉 어떤 점수를 아이템을 먹으면 점수가 올라가고요. 어떤 말하자면 함정에 빠지면은 죽거나 하면은 무슨 뭐 그 점수를 뺏기거나 하겠죠. 이런 네 가지 필수 요소를 갖추고서 훈련시키는 게 강화학습입니다. 에이전트, 환경, 보상, 동작. 요 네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요. 자, 한번 이거 그래픽하게 한번 살펴볼까요? 좀 그래픽하게 살펴보면은 요 말을 읽기 전에 요 그래프를 한번 살펴봅시다. 에이전트는 일종의 프로그램인데 또는 뭐 사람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람 훈련시킨다고 생각해 봅시다. 이 에이전트 입장에서는 이 환경, environment를 바라봅니다. 상황을. 그리고서 액션을 취하죠. 그리고 액션을 취하면 거기서 리워드, 어떤 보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보상이 좋으면 좋을수록 우리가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보상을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어떤 폴리시, 그러니까 정책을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이게 neural network 형태면 neural network parameter를 바꾼다든지 또는 필터 파라미터 또는 기억을 활용한다든지 또는 알고리즘을 조절한다든지 이 에이전트를 구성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해서 우리가 이거다라고 설명을 할 수 없지만 어떠한 그러한 상황이든지 간에 이 리워드를 강화하는 방법으로 최적화시키는 방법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강화학습을 위한 기본 설정은요, 환경과 environment와 상호작용하는 에이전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에이전트는 주어진 상황, 어떤 그 현재 상황이죠. state에서 상호작용으로부터 받는 긍정적 또는 부정적 피드백. 이거는 그 reward라 그러죠. 이것은 행동에 따른 reward입니다. 어떤 액션을 취하냐에 따라 reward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유리한 행동이 강화되도록 policy라고 보통 많이 부르는데 이 정책을 우리가 최적화시키는 그런 전략을 학습하게 되는 겁니다. 사실 이 전략의 그런 어떤 수학적인 모델, 이 부분은 조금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굉장히 복잡한 또는 고급 수학적인 그런 설명이 좀 필요하긴 한데요. 만약에 그게 그 우리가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리고 reward로 통해서 강화가 될 수 있다는 것만 가정하면은 이 강화 학습의 동작 원리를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도 있게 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게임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을 하면 할수록 잘하는 게 바로 그건데요. 강화학습의 실제 사례를 보면 또 쉽게 또 이해가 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한 예가 여기 주어지고 있는데요. 즉 웹페이지에서 광고 게재 위치를 결정할 때 우리가 웹페이지를 보면 광고가 항상 나와요. 그런데 그 어떤 광고는 많고 어떤 광고는 적죠. 근데 그 광고가 적거나 많거나 한 이유는 이 에이전트가 동작하는 겁니다. 이 에이전트는 페이지에 적합한 광고 수를 결정하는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고요. 환경은 웹페이지라고 할 수 있고요. 동작은 세 개 중에 하나입니다. 광고를 넣거나 다른 광고를 넣거나 그냥 광고를 빼거나 또는 추가하거나 제거하지도 않 가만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넣거나 빼거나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요? 보상이라는 걸 주어주면 되죠. 즉, 그 광고를 넣었을 때 수익이 증가하면은 긍정적인 보상이 되는 거고요. 수익이 떨어지면은 당연히 부정적인 보상이 돼서 그 넣고 빼는 거를 여러 번 학습하다 보면 가장 적절한 그 숫자의 그러한 그 광고 수가 몇 개인지를 알게 되고 그것을 학습해서 가장 적절한 그런 광고를 그 디스플레이하는 그러한 에이전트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걷는 로봇 제어. 로보트가 걷게 하려면은요, 굉장히 쉽지 않아요. 역시 이것도 강화학습에 많이 활용되는 건데, 에이전트는 당연히 그 로봇의 걷기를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환경은 현실 세계가 되는 거고요. 액션은 당연히 네 가지 움직임 중에 하나일 겁니다. 앞으로 가, 뒤로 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에이전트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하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상을 받아야 될까요? 목적지에 도달하면은 긍정적으로 보상을 받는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negative, 부정적인 보상을 받는 거고요. 그리고 잘못된 방향으로 가거나 또는 넘어지거나 하면 부정적인 거죠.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맞닥뜨리게 되는 그 다양한 종류의 상황마다 이 에이전트가 그 액션을 취할 때마다 어떤 게 보상을 받았는지, 어떤 게 부정적인 보상을 받았는지, 벌점을 받았는지를 우리가 많이 하다 보면 학습이 돼서 이제 잘 걷게 되는 그러한 그 학습이 소위 강화 학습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요약을 해볼까요? 즉, 머신러닝, 기계 학습에는 그 학습 방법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 지도 학습, 비지도 학습, 강화 학습이 있고요. 이러한 그 각각의 학습 방법에 따라서 학습마다 응용 분야에 따라서 그 활용 방안이 또 다른데, 지도 학습이 주로 활용되는 두 가지 응용 분야는 회귀와 분류. 회귀는 어떤 실수값을 예측하는 거고, 분류는 그 범주형 카테고리로 나눠주는 거고요. 비지도 학습에는 그 군집화라는 그러한 응용과 연관 규칙이라는 응용 분야와 이상 탐지라는 응용 분야가 있어서 그 데이터들은 항상 그 결과값이, 그러니까 그 데이터가 그 타겟으로 삼는 값은 알지 못하지만, 즉 레이블이 없는 데이터를 사용해서 그 적절한 개수의 그 유사 데이터로 모아주는 것, 그리고 데이터들 간의 규칙 찾아내기 또는 대부분의 데이터들과의 다른 또 다른 데이터 하나를 찾아내는데 우리가 그 anomaly detection에 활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Reinforcement learning은 강화 학습으로 소위 게임 그런 잘하게 되는 그러한 그 훈련, 그 응용 분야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서 이와 같은 응용 분야별로 그 다양한 응용 분야를 그 각각의 학습 방법들이 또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